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연상, 연하, 동갑 누구와 연애하게 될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조금이라도 가능성 있는 사람과 연애하게 되면은 과연 어떠한 연애를 하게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고 카드를 보고 뽑지 못하시는 분들은 스톤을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카드 선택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동갑내기가 다가오지는 않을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연상하고 연하가 다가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연상이 조금 더 다가올 확률이 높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어, 다가올 확률이 높은 연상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연상은요, 나를 주의 깊게 보다가요, 정말 열심히 나한테 노력이란 노력은 다 쏟아부으면서 나한테 다가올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정말 나라는 사람을 많이 아끼고요, 뭐 금전적인 거, 시간적인 거 아끼지 않고 많이 쏟아부으면서 다가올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요. 나한테 한 발짝 한 발짝 맞추면서요, 아무래도 나이가 있고 연륜이 있다 보니까 이런 노련미가 있을까요? 나한테 발을 맞추면서 천천히 천천히 다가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 사람은요, 나와 같이 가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요, 내가 부담 없이, 어, 뭔가 차근차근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스킬을 나한테 구사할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 사람과, 그러니까 연상과 만약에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요, 분명 내가 조금 포기해야 될 부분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분명 조금 지치는 부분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상대방의 적극적인 공세라든가 구애를 통해서요, 내가 그 사람과 연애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어, 상대방의 어떤 음, 부담되는 부분도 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는 해주고 있지만 상대방의 적극적인 공세에 의해서 내가 상대방의 어, 여자친구 또 남자친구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연하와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요, 어, 연하가 굉장히 그냥 저돌적으로 어, 달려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어, 내 맘에는 들지 않아요. 내 맘에 들지 않아가지고요. 어, 내가 그 사람을 많이 쳐낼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나, 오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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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면서 계속 달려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음, 마음에 들지 않고 뭔가 미안하고 이제 밀어내는 나도 상대방한테 계속 어, 안 좋은 얘기만 할 수 없는 이제 내 자신도 너무 미안하고 상대방이 이제 마음에 상처 입을 것도 너무 어, 죄송하고 막 그런데 막상 연애를 한다라고 하고 시간이 조금 지난다라고 하면은 어, 어떤 연상, 동갑이랑 연애를 하는 것보다 더욱더 애틋하고 더욱더 사랑스럽고 더욱더 귀여운 그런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초반보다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행복하고 더욱더 만족스러운 그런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나한테 다가오는 저돌적인 연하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 괜찮게 생각하시고 받아들이셔도 괜찮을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연상, 연하 다 괜찮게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연상, 연하랑 연애를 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겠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동갑내기 같은 경우에는 다가올 확률도 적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연애를 했을 때 일단 연애 썸에서 막힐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혹시나라도 연애에 골인하신다라고 하면 후반에는 후반에는 크게 나쁘지는 않을 양상을 보여주고 있으나 약간의 이별은 약간의 서로가 서로한테 말하지 않는 비밀들이 쌓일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크게 권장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비밀, 베일에 쌓인 부분들을 서로한테 다 터놓고 이야기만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우리 동갑내기인 사람들도 서로 행복하고 서로 애틋한 그런 사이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동갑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동갑내기를 짝사랑하고 있으신 분들은 내 안에 있는 속마음을 먼저 터놓고 상대방한테도 내 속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털어놓으시기를, 상대방한테 좀 편한 분위기를 조성하시기를 권장드리고 싶은 일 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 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청주입니다. 자, 이어서 이 번 타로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연상 연하보다는 동갑내기랑 잘 될 가능성이 훨씬 높다라고 보이고 있는데요. 어, 우선 동갑내기랑 어, 연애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갑이랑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요, 일단 감정이 굉장히 많은 생각들과 많은 감정들이 우수수수 떨어지게 될 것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감정도 생길 거고요. 반대로 불안한 감정도 생길 것이라고 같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저 사람을 소유하고 싶다는 생각도 좀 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반대로 저 사람 날 좋아할까라는 생각도 같이 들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좋은 감정 반, 조금은 불안한 감정 반 같이 생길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어, 나도 그 사람을 좋아해서 그런 거고요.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그런 감정이, 오묘한 감정이 같이 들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서로가 서로를 좋아하는 마음만큼은 진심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동갑내기랑 연애를 할 가능성이 높을 뿐더러 서로가 서로를 좋아하고 서로가 서로를 행복하게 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다음 연애 대상은 아마 동갑이지 않을 가능성이 어, 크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만약 연상을 만나신다라고 하면은요, 처음에는 우리가 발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어, 혹시라도 썸이라든가 뭐 운이 좋아서 어, 연애까지 가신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별운이 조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만약 연애를 하신다라고 하면 싸움이 조금 잦을 수 있지만 연애할 때만큼 굉장히 즐겁고 행복할 수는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연상과 사귀시는 분들은요, 우리가 조금 트러블이 있다거나 싸움이 잦은다라고 하면은요, 어, 조금 나의 성질을 좀 낮추고 상대방한테 조금 조곤조곤 어, 조금 차분하게 릴렉스하면서 상대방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난 이런 이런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아, 이런 이런 부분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 나도 이런 이런 부분은 조금 조심해 볼게, 이런 식으로 상대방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상대방과 내가 싸우지 않도록 조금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이고 있고, 그것이 싸우지 않고 우리가 오래 행복하게 연애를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이고 있고요. 연하랑 연애를 할 수 있는 확률은 조금 많이 낮습니다. 어, 연애를 할 수 있는 확률 자체가 많이 낮다라고 보이고 있고, 어, 연하랑 엮이는 그런 관계도 자체가 많이 낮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연하랑 음, 연애를 할 수 있는 확률 자체가 어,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보이고 있는데, 만약 연하랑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 나의 어떤 욕심, 나의 어떤 욕구를 다 풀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는 있으나 어, 백 퍼센트 상대방을 의지하고 백 퍼센트 상대방의 비밀을 내가 다 알아낼 수는 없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상대방이 나를 좀 어려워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내가 상대방을 뭐 확실하게 의지할 수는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아무래도 상대방이 연하라는 특이점이 있다 보니까 조금은 내가 기대기에는 음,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없잖아 있나 봅니다. 제가 볼 때는 동갑내기 아니면은 어, 연상이랑 잘 의논을 하셔서 어, 싸움을 방지하시면은 연상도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이고 있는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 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상담은 청주입니다. 자, 이어서 삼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연상하고 연애할 확률도, 연하하고 연애할 확률도, 동갑내기랑 연애할 확률도 높아요. 즉, 연애 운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연상하고 연하하고 동갑하고 연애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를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좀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보이고 있네요. 자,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연상하고 사귀게 될 경우에는요, 초반에 이별운이 좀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즉, 썸을 탈 때 좀 성향이 좀 맞지 않아서 썸 관계가 끊기는 경우도 종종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는데요. 조금 장기화될 경우에는요, 안정적인 그런 연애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운은 어, 연하라든가 동갑에 비해서는 굉장히 높다라고, 연상 쪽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만족도도 연상 쪽이 제일 높고요. 연상이랑 사귀는 것이 굉장히 오래 갈 수 있고 행복함의 수치도 연상이 가장 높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으나, 그만큼 좋은 인연을 만나고 그만큼 좋은 인연을 만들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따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한두 번의 연상을 만나는 것으로 좋은 인연을 만들긴 좀 어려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연하입니다. 자, 연하는요, 정말 많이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떤 연하를 만나든 간에 어, 다 만족스럽고 다 행복하고 다 운명의 상대인 것만 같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만나는 연하마다 내 사람, 내 남자, 내 여자일 것이라고 생각을 해주고 있고, 다 날 잘 따라와주고 다 나랑 행복하게 연애를 하고 뭐 끝맺음도 괜찮게 끝맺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연상, 연하, 동갑 중에 연하가 가장 무난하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연하랑 사귀어서 뭐 싸운다, 트러블이 있다 그런 건 절대 없을 것처럼 보이고 있고, 정말 행복한 하루하루가 어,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내가 크게 생각할 것도 없고요. 크게 고민할 것도 없고요. 그냥 내가 너 좋아라고 하면 상대방도 나 좋아라고 할 정도로요. 정말 쿵짝이 잘 맞는 그런 연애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큰 리스크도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뭔가 큰 투쟁이라든가 큰 어떤 갈등이 없는 연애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전 연하 쪽을 조금 더 권장을 드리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동갑내기랑 만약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요, 어, 동갑내기랑 연애도 조금 쉽사리 성공은 될 수 있습니다. 성산될 수 있으나 요쪽은 조금 연상과 반대로 초반에 썸 단계는 조금 잘 진행될 수 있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스킨십 진도라든가 어, 마음의 이제 진전은 어, 빠르게 빠르게 진행될 수 있으나 오래 가기는 좀 힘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요, 우리의 관계가 조금 오래 가기 위해서는 조금 진실된 마음을 서로가 주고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서로가 조금 따로 놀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 그래서 나의 진실된 마음을 상대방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시간, 상대방의 진실된 마음을 나한테 이야기해주는 시간, 서로가 서로한테 좀 진실되게 뭔가 조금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어, 하는 장소를 좀 가질 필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갑이라고 뭔가 우리가 어, 속으로 말하기 조금 부끄러운 것들, 조금은 낯간지러운 말들을 말하지 못한다고 좀 속으로만 이제 삭히지 마시고 카톡으로만 이야기하지 마시고 입 밖으로 내뱉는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동갑이랑 연애를 하게 되시게 될 경우에는 어, 조금 진실된 대화를 어, 좀 주고받을 수 있도록 주의하시는 것을 좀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애운은 좋기 때문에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골라서 연애를 하실 수 있겠다라고 보이고 있는 삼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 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청주입니다. 자, 이어서 사 번 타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연상, 연하, 동갑 중에 연하가 다가올 확률이 좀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어, 일단은 가장 다가올 확률이 높은 연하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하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사 번 분이 싫다고 하더라도요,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서요, 우리 사 번 분한테 열정적으로 다가올 것이라고 보이고 있는데, 어, 그 사람도 생각은 좀 많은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우리 사 번 분을 꼬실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우리 사 번 분한테 어, 자기가 조금 더 매력을 어필할 수 있을까? 이런 노력을 좀 많이 해가지고 사 번 분한테 영차영차 다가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상대방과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요, 음, 그래도 행복하고 재밌고 즐거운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뭐 아예 분쟁이 없고 뭔가 약간 조금 싸움이 없는 그런 연애는 아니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의견 차이 잘 해결해 나가고요, 분쟁 약간 조금 잘 해결해 나가서 우리가 잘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없이 우리가 이야기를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연하분들과 연애를 하게 되신다라고 하면은 어, 상대방과 싸움, 분쟁 이런 것들만 조금 음, 주의하고 자제하신다라고 하고, 이야기만 잘 나누시고 문제만 잘 해결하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괜찮고 행복한 연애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고요. 연상하고는 인연이 멉니다. 어, 연상하고는 인연이 멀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연상하고 연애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사 번 분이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될 거라고 보이고 있어요. 연상하고는요, 어, 내가 생각한 대로 잘 안 이루어질 수 있고요. 계속 이별운이 들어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막상 연애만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어, 나쁘지 않게 흘러갈 수 있는데, 이 연상의 마음을 내 쪽으로 끌어오는 게 굉장히 힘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까지 공을 들여야 된다라고 하면은 굳이 연상을 만나야 되나라는 생각도 좀 들지만, 장기적으로 연애를 해야 된다고 봤을 때 오히려 내가 그 사람을 좋아했던 것만큼 상대방이 나를 더 좋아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상황이 역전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상대방을, 연상을 꼬시는 게 좀 힘들지만 우리 연상을 한번 만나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많은 노력과 시간과 금전적인 소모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꼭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동갑을 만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동갑을 만나기도 좀 힘들 것이다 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음, 나의 생각과 동갑 분의 생각 자체가 반대예요. 성향 자체가 반대라는 거죠. 그래서 어, 나를 조금 중재해주고 상대방을 좀 중재해줄 만한 제삼자의 개입이 조금 필요하다라고 보이고 있거든요. 어, 예를 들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친구를 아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친구한테 좀 자리를 만들어 달라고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제삼자의 개입이 있는 것이 가장 베스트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조금 쭈뼛쭈뼛 다가서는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제삼자의 개입이 있으면 가장 베스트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없다라고 하면은요, 뭐 어떡하겠습니까? 내가 그 동갑내기한테 좀 적극적으로 탱크처럼 전차처럼 훅 밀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밖에 없죠. 어, 그러면 약간 상대방 쪽에서 부담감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는 있으나 우리가 시간만 좀 지난다라고 하면은 연상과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나를 조금 더 좋아해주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동갑내기를 좋아하시는 분도 상대방과 내가 성향이 조금 다를 수 있으나 내가 조금 맞춰가고 내가 조금 져준다는 생각으로 상대방을 조금 더 좋아하고 상대방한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시면은 충분히 연애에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사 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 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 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상담은 청주입니다. 자, 이어서 오 번 타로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 번 타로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연상, 연하, 동갑 중에 누가랑 어, 연애를 하면 가장 좋을지 봤더니 연상과 연애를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연상이 다가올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카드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연상이 다가올 가능성도 무지막지하게 높고요. 연상하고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요, 어, 연상이 나한테 그냥 모든 걸 다 쏟아 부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고, 연상이랑 정말 운명적인 상대가 돼가지고요, 정말 모든 것에 대한 연애에 대한 만족도가 정말 무수히 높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그런 연애, 이상적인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내가 그동안 꿈꿔왔던 연애를 하면서요, 너무나도 만족도가 높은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우리 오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연상에 관한 연애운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연상을 한번 기대해 보시고 어, 기다려 보셔도 괜찮겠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에 대한 연애는 제가 너무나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어, 연애를 한번 기대해 보셔도 괜찮겠다. 연애가 아주 내가 꿈꿔왔던 대로 스무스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만약에 연하랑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요, 근데 연하랑 잘 성사될 가능성도 크게 높지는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으나 어, 내가 좀 어느 정도 생각들 좀 하고 난 이후에 어, 썸을 조금 오래 타고 난 이후에 상대방과 나의 합의 이후에 연애에 도달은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연상처럼 운명적으로 끌리는 그런 운명은 없을 거라고 이야기는 해주고 있어요. 근데 썸을 오래 장기간 타면서 이 사람 괜찮은 사람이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연하와 연애를 할 수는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다른 친구들과 삼삼오오 모여서 어, 뭔가 좀 재밌게 즐겁게 놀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흔히 말하는 쏘쏘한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선물도 주고받으면서 괜찮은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 연애, 그냥 괜찮은 연애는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연하와의 연애도 나쁘지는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카드의 그 이제 갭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연상의 그 연애를 포기하기에는 너무나도 행복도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갑과의 연애는요, 아마 쉽지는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동갑과 연애를 만약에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상대방 쪽에서 이제 갑자기 확 불탔다가 갑자기 식어버리는 어, 그러한 이제 뉘앙스를, 그래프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연애를 조금 겪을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상대방 쪽에서 조금 우물쭈물대면서 한번 좀 떠보는 식의 나한테 이제 좀 푸시가 들어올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 너 뭐해? 오늘 뭐 쉬어? 어, 그래? 오늘 뭐 쉬면 나 만나든지. 이게 요런 식의 약간 좀 떠보는 식의 그런 식의 이제 그 나한테 컨펌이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땐 동갑내기는 아예 생각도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권장을 드리고 싶은 오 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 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상담은 청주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